오프라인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200명 선착순입니다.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나고빠따 들고 가실 행님은 없겠죠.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무끝을 검색해보세요. 다양한 게임 무과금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오늘 마이크대가 부러져서 방송을 좀 쉬려고 했는데 뜬금없이 업데이트가 있어서 부랴부랴 한 손으로 잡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다음 주가 12월 25일 성탄절이죠. 그래서 아마 2주 단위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25일날 업데이트를 하기는 좀 어려웠는지 이번 주에 업데이트를 하게 되는데 빠르게 한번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각의 숲하고 타락한 미궁이 합쳐지게 됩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그 로드나잇 2화에서도 있었듯이 일부 BJ분들이 건의했던 내용, 그러니까 던전의 종류가 너무 많다, 주에 몰아서 볼 수 있도록 하면 안 되겠느냐, 매일매일 3개 던전을 수련의 전당까지 하면은 4개 던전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매우 힘들다, 뭐 이런 내용에 대한 어느 정도 피드백이라고 보여는 집니다. 그래서 합쳐지는 것은 그런 시간적인 측면에서는 긍정적이라고는 보여지지만 일부 도시 서버 같은 경우에는 가뜩이나 이제 조각의 숲의 자리가 없어서에 대한 부분도 좀 있었는데 미궁 던전까지 한 공간에 2개 던전의 인원이 몰릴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어떤 자리 싸움 조금 치열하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우려스러움도 좀 있기는 있고요. 하여튼 피로도 측면에서는 괜찮지만 공간적 측면에서는 조금 지켜볼 필요도 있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일부 편의성도 좀 되는데요. 통합 프리셋 사용성 개선, 그 다음에 보스 출현 스케줄 변경, 그 다음에 월드 거래소의 개인 거래 횟수가 조정. 그래서 내일 또 확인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룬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룬이 나오는 것에 관련해서는 여러가지 의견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무소과금러 입장에서는 조금 긍정적인 업데이트라고는 할 수는 있겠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 룬이 나중에 가면 아시겠지만 시간의 조각으로 구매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옆에가 전부 확률이고 일종의 각인 같은 거죠. 그래서 원하는 옵션은 뽑지 못한다 그러면은 왼쪽 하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초기화 기능을 해서 계속 진행을 해야 될 텐데, 그러면 아마 시조가 꽤 많이 들 겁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나온 마력의 폭풍 성물과 관련해서 안 그래도 지금 시간의 조각의 압박이 굉장히 좀 많은 상태인데, 어느 정도 시간의 조각의 압박이 좀 있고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데가 이제 월드보스, 월드보스는 그렇다 치고 월드 대륙인데 특정 서버에서는 월드 대륙이 통제가 되고 있어서 그렇다 그러면은 일반 유저들은 사실 이제 시간의 조각을 넣어야지 얻을 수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새로 생겨난 성물 플러스 이 룬 관련해 가지고 시조 압박이 좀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누군가에게는 긍정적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패치 같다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월드보스도 마찬가지로 좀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12시, 8시 모두 다 참석을 해서 할 수는 있겠지만, 저같이 이제 직장인이면서 아니면 시간대적으로 월드보스를 참석하기가 좀 제한되시는 분들은 그마저도 녹록치가 않을 수가 있거든요. 뭔가 능력치를 향상시켜 주면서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인데 단순한 사냥이 아니라 어떤 특정 공간에서만 얻어지는 재화다 보니까, 그래서 일부 의견들은 차라리 그냥 사냥에서 드랍되게 해주면 안 되겠느냐, 예를 들면 호문 조각처럼요, 차라리 그렇게 해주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라는 소수의 의견이 있었고, 저는 그 의견도 좀 일부분은 일리 있다라고 생각은 좀 합니다. 그리고 가뜩이나 지금 잔재량이 월드 대륙을 돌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빠른 서버는 2시간 내외로 거의 소진이 돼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통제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그 잔재 자체가 어빌리티 구매를 하기에도 사실 턱없이 모자른 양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여튼간에 룬 관련해가지고는 무소과금러들은 영웅방어구 이상, 특히나 뭐 세르비스 방어구 이상 가치가 제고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좀 긍정적일 수는 있을지언정 일부 과금러 분들 입장에서는 추가 과금 압박도 어느 정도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약간 관점에 따라서 좀 체감되는 것은 다를 수가 있겠다. 지금 보면은 룬의 모양이 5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5개를 만약에 다 공격력으로 박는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확률적으로는 좀 어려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포인트 자체도 보면은 포문 조각처럼 1포인트, 3포인트, 5포인트, 그 다음에 17포인트 이렇게 포인트 종류가 좀 다르고, 그 다음에 그 포인트가 늘어나게 되면 룬보드 강화를 하게 되는데 룬보드 강화도 호락호락하게 그냥 100% 성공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측 하단부에 보시면은 강화할 때도 시조가 든다라는 것은 뭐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게 아마 계정 공유가 아니라 아마 캐릭별 할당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다시 말하자면 본캐에서 벌어들이는 시조는 이제 무조건 새로 나오는 성물 개방, 성물 강화에 주력함과 동시에 이거를 이제 별도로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어쨌거나 드랍률 상향이 있지 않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시조 압박이 있는 것은 분명하긴 하겠다. 그래서 하여튼 여러 가지 좀 상황을 좀 계산해야 되겠다. 어쨌건 시조가 굉장히 부족해질 것은 맞겠다. 여기서 이제 부캐릭터도 다시 한번 좀 대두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제가 올린 리세마라 영상도 있지만 저도 지금 이제 본 서버는 리세마라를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있는데 탈 것을 강화하는데도 시조가 계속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무조건 부캐가 가져오는 것은 이제는 맞겠고, 예전에는 뭐 어떻게든 남는 시조로 강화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는 남는 시조를 전부 다 본캐 룬으로 아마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라서 이제는 탈 것 강화 리꼬르 무조건 부캐다, 이렇게 이제 개념을 잡는 순간이 왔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탈 것 강화 플러스해서 전설 아바타까지 얻어낼 수 있는 리세마라는 이제 보편화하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라는 생각과 더불어서 이거를 부캐릭터로 사용해서 한번 진행해볼까 싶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매주 캐릭터당 10개를 구매하는 것은 맞는데 빛나는 룬 소환권 11회가 캐릭터 귀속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부캐가 벌어들이는 시조로 구매한 것은 부캐릭터에게 귀속될 가능성이 높다. 즉 만약에 아까도 말씀드린 룬이 아마 당연히 캐릭당 적용일 텐데, 캐릭당 적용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부캐릭터가 벌어들이는 시조는 룬에다가 사용할 수가 없죠. 왜냐면 부캐는 어차피 삭제할 캐릭이고 거기다가 룬을 뽑아줄 이유는 없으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본캐가 이제 성물 업그레이드 뿐만이 아니라 이제 룬까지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쨌거나 시조가 꽤 많은 양이 필요한 것은 맞겠다. 그 다음에 월드 대륙의 압박이 조금 생겨났다. 예전에는 그냥 업일 필요 없으면 그냥 안 간다라고 생각했다라면 이제는 어느 정도 필수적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부분이죠. 좀 더 나아가자면 월드 대륙에서 이제 적극적인 싸움을 붙이겠다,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이 됩니다. 월드 보스는 좀 꾸준하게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이 역시도 특정 시간에 가야 된다라는 시간 압박이 좀 있는 부분이라서 어느 정도 좀 부담은 된다.
하여튼 월드보스에 약간 강제성이 생겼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Few moments later.
이 로드 아레나가 제가 최근에 신서버에서 이제 반왕을 하고 있습니다. 뭐 반왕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한 영상도 따로 올릴 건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루즈해서 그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무과금 공략은 끝나서 이제 제가 신서 반왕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체감되는 것은 좀 달라요. 로드 아레나도 결국에는 이제 특정 시간을 좀 할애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아마 뭐 리니지 1 옛날 따져보면은 토너먼트 같은 뭐 그런 시스템인데, 개인전, 협력전, 뭐 길드전 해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고요. 여기 이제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휘장을 주는데 PVP 모든 피가 굉장히 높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얻기 위한 이제 또 치열한 아마 전투가 좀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과 더불어서 이제 좀 더 대인 PVP 관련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개인전은 그렇다 치고 팀전 같은 경우에 팀전에 좀 더 훌륭한 조합 이런 연구들이 아마 좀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 것. 보시면은 뭐 이건 1등 보상인 것 같은데 9% 좀 많이 올라가죠. 예, 요런 부분도 좀 있고, 그래서 좀 느껴지는 것은 룬도 그렇고 휘장도 그렇고 무소과금러들에게는 그냥 뭐 지나가는 업데이트 뭐 이렇게 생각은 좀 되는데, 특정 라인이나 월드에서 주도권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약간 과금 압박이 있지 않을까라는 조금 그런 생각은 듭니다. 룬도 어쨌건 시간의 조각이 좀 많이 들어가는 부분, 이 아레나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경쟁 컨텐츠에서의 추가적인 어떤 데미지 피해 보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저들에게 압박이 될 수 있지는 않을까라는 좀 한편으로는 우려 생각도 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이벤트 던전입니다. 요거는 뭐 짧게 넘어갈게요. 기존에 있었던 이벤트 던전하고 대동소이하고 보시면은 이렇게 생명의 핵이나 시간의 조각을 좀 많이 팔고 있습니다. 특히나 시간의 조각이 많이 부족해서인지 시간의 조각이 좀 눈에 띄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호문 배양 세포도 특히 11, 12, 13번 해가지고 호문 조각을 좀 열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타락한 강화석은 아쉽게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화된 강화석을 제작하는 타락의 강화석은 아니고 시련의 탑에서 나오는 타락 강화석이다. 그 다음에 이제 눈꽃송이 양말 주머니가 아마 여기서 이제 전설 어빌이 나온다라는 내용인데, 일단 뭐 무조건 이거는 구매는 하긴 해야 되겠죠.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그게 좀 생각나네요. 보물 상자 기억나실지 모르겠네요. 결국에 받는 사람은 받지만 못 받는 사람은 또 못 받는. 그 다음에 마을에 이제 다른 게임처럼 이렇게 NPC가 있는데 능력치를 올려준다 라는 부분이라서 가면 되겠고요.
깜짝 놀라게 해드릴 소식들을 가득 준비했는데요.
그거 말고도 여기 엘세라 연회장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연말 이벤트가 또 정리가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길드 회식 집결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사연이 있는 길드에게 회식비 100만원을 지급한다 라는 내용이고, 요 내용입니다. 생각 있으신 길드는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저트 3구랑 뭐 연계를 해서 로드나인 세트가 나온다고 <laughs> 합니다. 네, 근데 일단 기부한다라는 부분은 긍정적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쿠폰을 받는다라고 하는데 12월 23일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탈것 스킨, 그 다음에 뭐 무기 강화를 이제 계획하신 분들은 타락한 무기 강화석도 나온다라는 건데, 계정당 사용 횟수 제한은 없는데 랜덤 지급됩니다. 그 다음에 종류랑 수량에 상관없이 라는 내용이 좀 의아합니다. 그럼 뭐 많이도 준다라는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기부한다는 생각으로 뭐 생각 있으시면은 뭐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제 디저트 3구를 한번 쳐봤는데 다행히 이제 부산 지역에는 좀 곳곳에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최소 주문 15,000원 정도면은 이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되어는 있습니다. 한번 사보죠 뭐. 근데 이제 저는 원래 빵을 별로 안 좋아해서 가족에게 빵을 좀 많이 먹이면서.
어이가 없네.
눈꽃정원 이벤트는 뭐 아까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2025년 1월 11일에 로드나인 half anniversary, 그러니까 반년 됐다 이 말이죠. 에세라 연회장으로 초대. 그래서 오프라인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광명이니까 경기도죠. 요거는 제가 기회가 되면 이제 참석은 한번 해보려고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일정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200명 선착순입니다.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나고빠따 들고 가실 행님은 없겠죠? 그래서 mastery 55 이상 한 개 캐릭터를 보유한 로드님들에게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이제 사전 코드 발급이 되고, 티켓은 3만원이고 뭐 호텔 만찬도 주고 한다니까 하는데, 저는 부산이라서 아마 차비만 10몇만 원이 나올 것 같은데,
하지마 이 개새끼야!
가면 이제 키보드랑 마우스를 준다고 합니다. 로드나인 로고가 새겨져 있네요. 그 다음에 카카오톡 메시지 보상이 있다고 해요. 카카오톡 메시지에서 지난번에 시조 5,000개를 주기도 했는데 이번에 이제 별도로 공지하는 거 보니까 좀 더 넉넉한 거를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내일이죠. 크리스마스 푸시 보상도 있다고 합니다. 뭐 여러가지 준다고 하니까 카카오톡 친구 추가는 반드시 좀 진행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출석 이벤트인데 오늘이 시조 1000개입니다. 그래서 오늘 혹시 못 받으신 분들 12월 17일이죠. 시조 꼭 받으시기를 바라겠고, 그래서 출석 체크를 잘 하시면 좋겠다. 선물 챙겨가라고 하면서 하는데 얘는 도대체 누구죠? 네, 하여튼 뭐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좀 마이크도 망가지고 해서 좀 천천히 쉬면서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갑작스럽게 또 로드나인 업데이트가 나와서 부랴부랴 좀 영상을 제작했는데 마이크를 들고 하다 보니까 녹음 품질이 좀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말씀드리고, 뭐 조금 정리하자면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본캐 시조 압박이 아무래도 좀 있다 보니까 전설 아바타랑 할 것은 부캐로 채운다, 성물과 룬은 본캐로 채운다, 요렇게 개념을 잡는 것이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게임을 가성비적으로 가져간다라고 했을 땐 그게 제일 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던전이 합쳐지는 것은 공간적인 측면에서는 약간 좀 어려울 수 있겠고, 다만 이제 숙제가 하나 줄어든다, 시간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긍정적일 수는 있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프리셋이나 각종 편의성들도 일부 개선된다고 하니까 업데이트 내용을 내일 실제로 한번 좀 확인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꼭 반드시 진행하셔라 라는 내용, 그 다음에 이벤트가 지금 여러 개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잘 참고하시고 뭐 길드나 엘세라 연회 참석이랄까 이런 것들 기한을 잘 꼼꼼히 확인하셔서 놓치지 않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업데이트 할 때 라이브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